쌀쌀한 날씨에도 인기가 많은 차박지. 따뜻한 물도 나오는 깨끗한 화장실, 둘이 마음에 쏙 든 가성비 차박 텐트.
짱 좋네.
호이.
쭈리.
오늘의 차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철수 중인 분들이 계셔서 조금 이따가 피칭하려고요.
물고기가 어디 있어?
저기, 저기 빛 비치는 데만 봐도 엄청 많잖아.
음.
영상에는 잘 안 보이지만 물고기가 엄청 많아요.
아저씨들이 물고기 엄청 많다고.
바로 앞 도로가에는 식당이나 치킨집, 작은 슈퍼가 있어요. 저희는 카페를 찾아 나섰습니다. 여기에도 공중화장실이 있어요. 카페는 못 찾고 편의점을 찾았습니다. 캠퍼분들이 많이 오는지 캠핑 소품도 조금 팔고 있네요. 안주와 술이 부족하다면 여기서 구입해도 좋겠어요. 편의점을 갔다가 돌아오니 딱 자리가 비어 있었어요. 짐이 많죠? 오늘은 수납이 좋은 차박 텐트 겸 쉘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프캠 차박 텐트인데요. 정말 작죠? 구성품은 스킨, 폴대, 스트링 팩, 고무망치, 돗자리. 설치 방법은 다른 꼬리 텐트랑 비슷합니다. 자석과 바퀴에 거는 스트링으로 고정합니다. 고무망치 제법 쓸만하네요. 여자분들에게 좋겠어요. 폴대는 특이하게 조립식이에요. 출입문은 스킨, 메쉬, 우레탄창 총 세 겹이고 스킨 안쪽 면에 실버 코팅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쉘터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구성품의 은박 매트가 그라운드 시트용인가 봐요. 바닥이 지퍼로 체결되어 벌레는 완벽하게 차단되겠네요. 바닥을 체결하니 텐트가 되었습니다.
짱 좋네.
짱 편하죠?
어, 딱 누울 수 있을 정도는 되네.
응.
성인 둘이 누워도 충분한 공간이에요. 짐을 다 내리고 본격적으로 차박 세팅을 해봅니다. 오늘은 좌식 겸 창고로 쓰려고요.
들어올 때 발 털고 와요.
충남 예산에 위치한 차박지. 저희는 화천대교 바로 아래쪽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직 쌀쌀한 날씨에도 인기가 많은 이유는 바로 위에 깨끗한 화장실이 있는데요. 작은 세면대에서는 따뜻한 물도 잘 나옵니다.
좋구만.
오늘 사용해본 이 차박 텐트, 차박 쉘터는 어, 기존의 꼬리 텐트에서 추가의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쉘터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제품인데요. 바닥을 깔아서 좌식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바닥면을 탈착해서 일반 쉘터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차박을 하면 보통 두 명밖에 못 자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추가 공간이 생겨서 차에서 두 명, 텐트에서 두 명, 이렇게 넷이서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짐 보관하기에도 너무 좋고, 저희 같은 경우도 무시동 히터가 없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난방이 필요한데 여기에 등유난로를 설치해서 써도 좋을 것 같고, 어, 뭐 포타포티 쓰시는 분들은 포타포티를 놓고 쓰시거나 샤워 텐트처럼 써도 좋을 것 같고요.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이 쉘터의 가치는 천차만별일 것 같습니다. 원래 여기를 쉘터처럼 쓰려고 했는데 바닥을 깔았더니 쭈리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일단 바닥이 있어서 좌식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좋고 여기서 이따가 치킨 시켜 먹으면 맛있겠네요.
<laughs> 가격은 이제 옵션을 포함하면 십만 원 초중반대인데 이제 해외 직배송이다 보니까 해외 배송료가 붙어요. 지금 외국에서 만들어졌지만 캠에서 개선을 했어요. 이십 센티미터 확장된 모델로 성인 남성도 누울 수 있는 크기가 되고 확장이 되면서 창문 크기도 더 커졌다고 합니다. 오늘도 바람이 조금 많이 부는 편인데요. 물론 이 제품이 전천후 제품은 아닙니다. 직각으로 서는 구조이기 때문에 바람이 너무 강하거나 기상이 안 좋으면 사용하기가 힘들고, 물론 그런 날은 집에 있는 게 제일 좋죠. 간단하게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나 기존의 스텔스 차박을 위주로 하시면서 그 좁은 공간이 아쉬웠던 분들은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점심 메뉴는 삼겹살입니다.
짠, 쌈.
쌈.
저 멀리 끝쪽은 차량 진입이 불가능하고 바로 천 건너편에는 마을이 있으니 소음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클린 캠핑은 기본이고요. 내일 비 소식에도 많은 분들이 오시네요. 점심을 먹고 나른해서 푹 쉬었다가 저녁은 근처 치킨집에서 치킨을 포장해 왔습니다. 구독자님께서 추천주신 치킨집에서 사왔어요.
여기를 내가 여기 영상을 올리고 이제 앞에 상권을 이, 있, 있으니까 이용하시라고 소개를 해드렸잖아. 근데 구독자님 감성 대부님이 오셔서 여기 맛있다고 추천해 줬어.
어.
맛있는 치킨과 함께 밤이 깊어갑니다. 이번 영상은 차박지 소개와 함께 새 텐트를 리뷰해봤습니다. 차박 텐트가 신기한지 구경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셨어요. 오늘 리뷰한 프캠 차박 꼬리 텐트, 자세한 정보와 구매 방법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차박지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